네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과만 상대하여 권고하라. 만일 들으면 네가 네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마다 증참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말하고, 교회의 말도 듣지 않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저희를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안녕하십니까? 로또 645입니다. 883회차 로또 분석 7번째 시간입니다. 먼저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목표는 1만 명입니다. 1만 명 가자! 이 시간에는 39번의 다음 수로 42번은 어떨까 하고 생각해 보면서 생각을 이끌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9번 다음에 42번도 보입니다. 39번 다음에 42번도 보이고, 39번 다음에 42번도 보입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보입니다. 한참 위에도 있었어요. 39 다음에 42. 이것까지 한다면 4번 정도. 39 다음에 42번이 보입니다. 39, 42, 39, 42, 39, 42. 그래서 39, 42를 기대해 볼 수도 있겠죠. 만약에 39, 42에서 42는 낙첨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낙첨이 6입니다. 낙첨 6이고, 단 여기서 42는 연번의 흐름에서 제약이 되고 있습니다. 제약 조건이 걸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전 영상에서 살펴본 부분이 있지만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연번이 출현했을 때 연번의 이웃수는 잘 안 나오고 있습니다. 연번의 이웃수는 나오기보다는 잘 안 나오고 있는 편이 더 대세를 이루고 있다. 연번이 출현했을 때 이웃 숫자는 안 보이죠. 이웃 숫자는 안 보이죠. 이웃 숫자는 안 보입니다. 이웃 숫자는 안 보이고요. 이웃 숫자는 연번이 출현했을 때 이웃 숫자는 안 보이죠. 연번이 출현했을 때 이웃 숫자는 안 보입니다. 연번이 출현했을 때 가뭄에 콩나듯이 한 번 정도 보였고, 연번이 출현했을 때 이웃 숫자는 안 보입니다. 이웃 숫자가 안 보여요. 이웃 숫자가 안 보이고 안 보이고 안 보이고, 연번이 출현했을 때 이웃 숫자가 안 보이고, 대략 연번이 출현했을 때 이웃 숫자가 여기 한 번, 여기에 두 번 보이긴 하지만 대세는 연번의 이웃 숫자는 안 보인다. 그것이 대세입니다. 연번의 이웃 숫자는 안 보인다. 연번의 이웃 숫자는 안 보인다가 대세이고, 반면에 연번의 해당 수가 하나 정도는 보입니다. 연번의 해당 수가 두 개 나온 거고, 연번의 해당 수가 두 개 나온 거고, 두 개까지는 가능할 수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연번의 해당 수가 나왔고, 연번의 해당 수가 나왔고, 연번의 해당 수가 나왔고, 연번의 해당 수가 나왔습니다. 연번의 해당 수와 주변 수가 안 나오는 경우가 대체적으로 많은데, 최근에는 연번의 해당 수가 잘 나오더라 하는 것이 눈에 띄어요. 이번 회차에는 연번의 해당 수가 나오는 거. 따라서 39 다음에 42번의 흐름이, 다음 수의 흐름이 있지만, 이번에는 연번이기 때문에 연번의 좌우 이웃 숫자는 안 나오는 쪽으로, 그러면은 42번과 1번은 자동 제외수가 될 수가 있죠.
그보다는 연번에 해당 수 43이나 44번이나 45번 중에 하나가 나온다고 보는 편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되지 않습니까? 저는 이거를 보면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연번에 해당 수, 그리고 41 단위의 숫자죠. 이게 지금 41 단위. 41 단위의 숫자에서는 43번이 단연 눈에 띄고 있습니다. 43번이 눈에 잘 띈다. 42번은 이번 회차에는 제외할 거기 때문에 42번은 눈에 자주 보이지만은 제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왜 42번을 제외한지 방금 살펴봤었죠. 연번의 이 숫자는 잘 안 나오고 있다. 가끔 나오는 경우가 있지만은 대세는 연번에 해당 수이다. 연번에 해당 수가 출현하는 모습이 대세를 이루고 있다. 차라리 연번에 해당 수나 이 숫자를 다 제외하고 보든지, 만약에 아니면 하나쯤 나온다고 한다면은 연번의 해당 수 중에 하나를 선택하고 싶다. 둘 중에 하나라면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싶어요. 그래서 만약 있다면 43, 44, 45 중에 하나 정도. 그리고 최근에는 두 개씩 나오는 경우도 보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두 개씩 나오는 경우를 생각해 본다면은 43, 44, 43, 45, 44, 45 세 가지의 경우가 있겠죠. 그렇게 이제 그 중에 골라야 되니까 또 선택의 문제가 있긴 합니다. 최소한 있다고 볼 경우에는 하나쯤은 있다. 43번보다는 43번이 아니라 43번이 아니라면 45번일 수 있다. 그렇게도 생각을 해봤었죠. 44번은 막상 조금 뜸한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그렇긴 하지만은 4344로 잘 보이고 있다는 점에서 4344, 4344 잘 보이고 있다는 점에서 무시하기는 또 그렇습니다. 조금 4344, 4344, 4344. 만약에 하나만 나오는 게 아니라 두 개 나온다면은 4344 쪽이 4345보다는 더 유리한 게 아닌가. 4445보다는 4344 쪽이 더 유리한 게 아닌가. 관찰이 그렇게 됩니다. 이전에 나온 게 4344가 잘 보이고 있기 때문이죠. 만약에 이제 하나만 나온다면 43번이 유력해 보이기는 해요. 그렇지만 43번이 아니라면 유력해 보인다고 찍으면 제가 이상하게도 이렇게 해서 나름대로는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하고 찍으면은 이상하게 제가 찍으면은 비껴갑니다. 항상. 그래서 이라면과 아니라면을 생각을 해보게 된 거예요. 43번 이라면 43번을 가지고 한 게임 해볼 수 있고, 43번이 아니라면 45번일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죠. 만약에 두 개 나온다고 한다면은, 하지만은 4344 쪽이 대세를 이루고 있다. 4344, 4344. 4345도 최근에는 없지만, 최근에는 4345는 없지만 예전에는 한 번, 두 번 나온 적이 있고요. 이것은 예전에 6개월 전에 흐름이고요. 6개월 전에 흐름이고, 최근에 출현하고 있는 대세적인 흐름은 4344, 4344이구나. 4344이구나. 그렇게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